여기다 이렇게 잡아.
반갑습니다. 전한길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많네요. 조금 전에 제가 본부석에서 물어보니까 대구에서 경찰 추산 오만 이천 명, 에이아이 촬영으로는 십팔만 명이라 하던데 오늘이 그것보다 더 많다고 합니다. 광주도 너무나 놀라울 정도로 많이 왔었고, 그 광주에 우리가 집회한 직후에 전남대학교, 조선대학교에서도 탄핵 반대 시국선언 하던데 그 응답이라 생각해서 너무나 우리 노력이 헛되지 않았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탄핵 반대 집회를 이공삼공이 먼저 이끌었는데 그 뒤로 사공오공, 육공칠공, 팔공이 계몽되고, 그리고 이제 조금 전에 보시다시피 전국 대학생들이 같이 일어났습니다. 사일구를 대학생들이 이끌었고, 오일팔을 광주 시민들이 이끌었고, 일구팔칠을 다시 대학생들이 일으켰습니다. 이번 우리 탄핵 반대 대한민국 살리기 운동 마찬가지로 이공삼공에서 시작해서 전국 대학생들이 이제 화답하고 전 국민들이 화답할 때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께서 새로운 대한민국의 역사를 창조하고 계시고 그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우리 큰 누나, 작은 누나, 형님, 여동생 너무 고맙습니다. 저희 이남 삼녀 오남매인데 부부끼리 다 왔습니다. 누나야, 어딨노? 형님, 형수님, 우리 큰 자형, 작은 자형, 여동생 모두 사랑하고 고맙고 우리 형제들도 함께 대한민국 살리기에 같이 동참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제 연설문을 오늘 마무리하는데 국민들 생각하니까 너무나 눈물이 나서 금식 기도하면서 금식하면서 오늘 연설문을 준비했습니다. 전한길은 절대 이름 외치지 말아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주인공이고 저는 여러분들의 머슴입니다. 여러분들의 종이고 심부름꾼이니까 오직 구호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과 대한민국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이 장면을 변호인단을 통해서 우리 구치소에 갇혀 계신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보고 계시고 전 국민들도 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함성이 절대로 떼지 않고 윤석열 대통령 살려내고 무너지기 직전에 대한민국도 여러분들이 살려내고 계십니다. 시작하겠습니다. I am Christian 전한길입니다. 저는 오늘 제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이 성경책 속 위에 손을 얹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기독교든 가톨릭이든 부처님을 섬기는 불교든 종교의 자유가 있고 표현의 자유가 있고 오늘 이 자리처럼 수십만 명이 함께, 그리고 전국에서 수백만 명이 함께 마음껏 윤석열 대통령 즉시 석방하라! 대한민국을 지키자! 이렇게 자유롭게 마음껏 외칠 수 있는 이런 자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너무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이 표현의 자유, 집회의 자유도 만약에 이재명과 민주당이 집권하게 되면 모두가 사라질 것이고, 조금만 비판하면 고발당하고 또 감옥에 끌려가고 검열당하는 중국화되고 사회주의가 되는 그런 국가를 맞이할 수 있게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전한길이도 벌써 두 번이나 고발당했습니다. 저를 고발한 놈들이 누구겠습니까? 이러한 저를 고발하고 마음대로 카카오톡 검열하려고 하고 국민 협박하는 민주당의 입법 폭주, 스물아홉 번의 탄핵과 상상할 수도 없는 예산 삭감으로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연이어 반발하는 우리 국민들 대상으로 무조건 고소, 고발이 이어지고 공수처와 사법부와 헌법재판소까지 모두 민주당과 한통속이 되어서 삼권분립이 무너지고 법치가 무너지고 공정과 상식이 무너지는 것을 지켜보면서 이것은 아니다. 이러다가 대한민국이 망하고 자유민주주의도 무너질지 모르겠다는 걱정과 위기감에서 모두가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아스팔트 위에 나와서 본격적으로 대한민국 살리자 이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제가 고발당한 뒤에 제가 길러냈던 제자들 이공삼공 세대들, 돈 없고 힘없는 이 청년들에게 민주당이 고소 고발 협박한다면 우리 이공삼공 청년들 어떻게 될 것인가 걱정이 되어서 도저히 참다 못해 이렇게 집회에 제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처음 여의도 집회에서 참석했을 때 먼저 나온 이공삼공 세대들에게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광화문에서 오랫동안 태극기와 성조기를 흔들면서 한미동맹 강화, 대한민국 살리자 외쳤던 그런 분들께도 늦게 합류했다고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펄럭이는 우리 대한민국 태극기와 함께 우리를 함께 지켜주고 있는 미국 성조기를 함께 흔드는 것이 옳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살리는 길임을 저는 늦게 깨달았습니다. 먼저 태극기 흔들고 성조기 흔들어주신 이공삼공 세대분들과 우리 먼저 나오신